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랑풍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번호 어, 일공사 육이공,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일 오전 열한 시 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지난 이제 십칠일 날 노랑풍선, 어, 방송을 드렸어요. 진심을 다해서 방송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뭐 대응 뭐 관련해 갖고도 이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노랑풍선을, 어, 이제 말씀을 드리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언급을 드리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위드 코로나의 기조가 강해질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이 거래량, 어떻게 보면 이때보다도 지금 거래량이 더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런 그 거래량은, 어, 절대 눈속임 할 수 없다라고 생각, 절대라는 건 없지만 눈속임하기 힘든, 힘들다고, 어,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뭐 수급이야 뭐, 어, 외국인 기관들의 어떤 수급을 통해서 조금 눈속임을 할 수 있고 페이크를 줄 수는 있지만, 이런 거래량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흔적입니다. 어, 물론 차트도 흔적이긴 하지만, 어, 거래량은 굉장히 저는 주식하는 데 있어 갖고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거래량이, 어, 나와줬다라는 부분에 있어 갖고 저는 노랑풍선을 좋게 봤습니다. 그리고 요런, 어, 거래량 없는 음봉은 눌림으로 바꿔요. 눌림으로 받고, 어, 요렇게, 어, 꼬리 빼고, 어, 거래량 터져준 것도 어떻게 보면 저는 매집봉이라고 봤고요. 오늘, 어, 보답을 주고 있죠. 자, 지금 이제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 위드 코로나 관련주들, 뭐 대한항공을 중심으로 해갖고, 어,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저항 라인을 약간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 지금 여기 어떻게 보면 이제 매물, 어, 소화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일 차가 소화가 되면 이 차 저항 라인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만 구천 원부터는 이제 저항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만 구천 원부터는 조금, 어, 자, 그래서 뭐 요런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뭐 차익 실현해도 저는 조금 뭐 괜찮다라고 봅니다. 자, 뭐 투자자들을 보면 지금 현재, 어, 외국 프로그램 매수세가 좀 들어와 주네요. 어, 외국인 매수일 가능성이 어느 정도 좀 있는 것 같고, 지금 뭐 요 구간에서 만약에 오늘 종가상으로 만 칠천 원 정도 유지를 해준다라고 하면, 어, 지금 만 구천 원까지도 충분히, 어, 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 만 팔천육백 원부터 뭐 만 구천 원까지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어쨌든 간에, 어, 노랑풍선 위드 코로나 관련주 중 이제 여행 관련주로 이제 편입이 돼서 이제 잘 가고 있습니다. 자, 뭐 지금 이제 연일 뭐 어느 때보다 거래량이 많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노랑풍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링크를 통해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중간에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여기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뭐 이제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이 있는데 요거 여섯 가지 읽어보시고 무료 추천 종목, 어, 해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어, 일곱 시 오십 분부터 해갖고, 어, 미-, 뉴욕 증시에 대해서 소장님께서, 어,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요거 잘 확인을 해주시고, 어, 오전 이제 아홉 시부터 이제 저희 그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어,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올라오면 올라오는 대로 이렇게, 어, 이렇게 차트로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고, 뭐 지금 손절가도 제시가 되는 만큼 대응을 잘 하실 수 있게끔 해놓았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테마주 검색기라는, 어, 요 어플이 있는데요. 뭐 버전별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뭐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윈도우 피씨 버전, 어, 다운로드 가능하시고요. 어, 시장의 어떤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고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볼 수 있으며 시장의 주도주를 단 한 번에, 어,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테마주 검색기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혹시나 저희 회사에 뭐 문의를 뭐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팔삼삼 육공일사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